오늘은 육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무릎 통증을 줄여주는 하루 오 분만 투자해도 효과가 나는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릎 통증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문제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올바른 근육 사용과 가벼운 스트레칭만 해도 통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루틴은 의료적 시술이나 어려운 운동이 아니라 집에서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동작들로 구성했습니다. 먼저 편하게 앉아서 호흡을 가다듬어 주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무릎 아래에 얇은 쿠션이나 수건 하나를 받쳐주면 더 좋습니다. 일 단계 허벅지 앞근육 깨우기 일 분. 첫 번째는 무릎 관절을 안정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대퇴사두근, 즉 허벅지 앞쪽 근육을 부드럽게 깨워주는 동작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무릎 아래에 수건을 넣고 무릎 뒤로 수건을 꾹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힘을 주세요. 이때 발끝은 살짝 위로 들려 있어도 좋습니다. 힘을 오 초 유지하고 천천히 풀어줍니다. 이 동작을 십 회 반복해주세요. 이 동작은 연골의 부담을 줄이고 무릎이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기초 근력을 만들어줍니다. 통증이 있는 분들은 이 단계만 꾸준히 해도 통증이 많이 완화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 단계 무릎 주변 혈액순환 늘리기 일 분. 두 번째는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무릎 굽혀 펴기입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앞으로 쭉 뻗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무릎을 굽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천천히 그리고 끝까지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양쪽 다리를 번갈아 각 십 회씩 총 이십 회 진행합니다. 이 동작은 굳어있는 관절 주변 조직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무릎의 움직임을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 삼 단계 햄스트링 스트레칭 일 분. 세 번째는 무릎 뒤쪽의 긴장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입니다. 햄스트링, 즉 허벅지 뒤쪽 근육이 짧아지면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이 두 배 이상 증가합니다. 한쪽 다리를 뻗고 등은 최대한 곧게 세운 상태에서 손을 발끝 방향으로 천천히 뻗어주세요. 발끝까지 닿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늘어난다는 느낌이 들면 충분합니다. 이천삼십 초 유지한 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스트레칭은 반동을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유지해주세요. 사 단계 종아리 근육 풀기 일 분. 네 번째는 종아리 근육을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종아리는 무릎과 발목을 동시에 지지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뭉쳐있으면 무릎 통증도 쉽게 생깁니다. 벽을 짚고 서서 한쪽 다리를 뒤로 빼고 뒤꿈치를 바닥에 꾹 눌러주세요. 앞 무릎은 살짝 굽혀도 괜찮습니다. 종아리가 시원하게 당긴다는 느낌이 들면 맞게 하고 계신 겁니다. 역시 이천삼십 초 양쪽 각각 유지합니다. 오 단계 무릎 주변 근육 활성화 걷기 동작 일 분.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무릎 주변의 근육을 정리하고 활성화시키는 간단한 걷기 동작입니다.
제자리에서 무릎을 살짝 들어 올리며 천천히 걷는 동작을 일 분간 진행합니다. 이때 발바닥 전체가 바닥에 닿도록 하면서 충격을 최소화해주세요. 이 동작은 앞서 풀어준 관절과 근육을 자연스러운 움직임으로 연결해주며 짧지만 통증 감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오 분 루틴을 하루 십이 번만 꾸준히 해보세요. 무릎이 한결 가벼워지고 오래 걷거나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의 불편함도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무릎 건강, 오늘부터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절은 여러분이 평생 써야 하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일상을 조금 더 편하고 가볍게 만든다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